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꼭꼭.
까까까, 너네 팀 블랙 위도우를 잡아서 세뇌했다.
이 자식들이 감히 우리 블랙 위도우를 죽이겠다. 너희들 아예 꼼짝 못하게 죽여버리겠다. 이 자식들이 어디서 감히. 야, 뭐야, 이렇게 쉬운 걸. 손톱. 아, 미안해, 눈 레이저. 예, 예. 아, <laughs> 으악, 이럴 리가 없다고. 메가 레이저빙. 아, 아! 메가 레이저빙. 아, 으아, 으아, 으아. 타노스 헐크가 처치다. 야, 저, 두, 아! 감히 나를 이렇게 만드는데 어떻게 야, 감히 메가 레이저빙. 야! <laughs> 어.